자, 이곳은 저희 동네 입구에 원래 새로 조성된 과수원입니다. 특이한 방법으로 재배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V자형으로 이런 식으로 나무 심어놨죠. 이쪽에는 1년생 묘목이 아니고 대목 접을 붙여서 바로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는 V자 형태로 양쪽으로 벌려놨죠. 또 이렇게 보시면은
디지털 스테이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쪽은 외줄로 이렇게 옆으로 눕혔습니다.
이곳에서는 AI 기술로 다양한 캐릭터를 창조해 선보입니다. 세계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 재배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
스포츠 선수도 우주인도 되어 세계를 구할 수도 있어요.
좀 생소합니다. 어떤 식으로 나무가 커가는지, 어떤 식으로 키울 건가, 저도 좀 궁금한 점이 있고 해서 매번 지나는 길에 보긴 봤는데 요게 좀 특이해서 오늘 이 밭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멋지죠? 하지만 내가 범죄에 도망가면 가상의 내가 범죄자고.
밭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밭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그냥 자라지 못한 묘목 같은데 요거를 위에를 한번 더 막았습니다. 그래서 이축을 받아서 키울 그런 생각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이축으로 받아 올릴 생각 같습니다. 이쪽에는 조금 키가 좀 자란 묘목인데 이것도 아직 그렇게 뭐 자람새가 꽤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렇게 이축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키가 더 크죠. 이런 식으로 이축으로 또 올리고, 이쪽에도 또 이축, 이쪽은 묘목이 조금 더 실하죠. 자, 앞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세워서 관리를 하는 축도 있고, 완전히 눕힌 축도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더블로 눕힌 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여기는 한쪽은 올리고 한쪽은 눕히고 이런 식으로 묘목을 키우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기존 재배 방식에서 벗어나서 다축으로 재배를 하는 게 대세라고 하죠. 그래서 대부분 지금 신규로 조성하시는 분들은 다축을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지금 눕혀서 재배를 어떤 식으로 할란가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Y자 형태, V자, Y자 이런 식으로 묘목을 심어 놓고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묘목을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끝까지는 전부 Y자 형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안쪽까지 쭉 보시면은 이 큰 밭에 이렇게 뭐 자재비며 인건비며 묘목값 엄청나게 투자를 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 길에서 보던 그 나무인데 저는 접목을 해서 바로 심어 놓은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닙니다. 잘랐습니다. 이걸 이축이나 다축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묘목을 다 잘라서 다시 순을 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1년생 키워놓은 나무를 다시 잘라서 축을 다시 받아 다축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눕혔습니다. 눕혀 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 준비를 하고, 엄청나게 품이 많이 가고 엄청나게 투자비도 많이 든 것 같습니다. 이 밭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수시로 영상을 조금씩 촬영하면서 올려보겠습니다. 왜 너른데 이거 하느라고 품 많이 들었겠어요?
뭐 큰품 만들었어.
<laughs> 그러니까 겨울 내도록 하시더라고.
내가 온 겨울 내나 했는 거.
그러다 지나가면서,
연기하고.
예. 이거는 묘목 이거 1년생짜리 위에 새로 막아가지고 새로 받으려고 이래 해놓은 거죠.
그래.
그냥 이축으로.
저거는 뭐 색 안 나는 거, 선프리스인가 뭐.
서머 프린스. 눕히놓은 것도 있고 <laughs> 세워놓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네요, 방법이.
그래. 여러 가지를 한번 해봤어. 진짜 맨 앞에 이거는 내 계획은 지금 8m로 저 줄 따라서 벌리는 거 그거 하고, 이거는 다축으로 이제 축을 여러 개 올리는 거.
예. 옆으로 이렇게 벌려가지고. 예, 예.
다축을 하고 저건 이축으로 하고.
이축 가고. 저것도 왜 눕혀놔야 다축 올라오고.
그래, 다축을 하고. 이 서머 프리스라
저거는, 저 짜는 양쪽으로 이축으로 하시는가 보죠, 그죠?
이거는 시나노 골드.
골드구나.
골드니까 뭐 달아도 지금 더 달아도 돼.
<laughs> 이거 하면 사과 오늘 달렸네요. 수정돼가지고.
달렸어.
예.
저거 천대도 세븐 쳤는데 세븐 두 번 해가지고 보하기 꼽혔을 때 쳤걸랑.
아이고, 많이 달렸는데요.
따따따 내버리려고 그랬더니 이래 천사 이거 몇 개씩 달아야 되겠어.
몇 개씩 달아야죠. 뭐, 달아가지고, 요런 늘어뜨리고.
천사 몇 개씩 달아야
아이고, 꽤 달렸는데, 원래요.
그래. 꽤 달렸어. 저쪽으로 엄청 달렸어. 그래 이게 대구 그 803에 있는 사람은 뭐 2만 평 가면 3만 평 가는데 50cm를 심었더라고.
예.
50cm 요 간격을 50에서 60으로 심으면 크더라고.
요래 벌릴 경우에는 뭐 되긴 돼. 저도 골드를 지금 그냥 외축으로 60으로 지금 해놨거든요.
그래, 60으로 해도 되고 또 남심으로 그렇게
예, 예. 예. 이건 뭐 가지가 안 빠지니까.
외축으로 하는 걸 이축으로 해도 돼.
예, 예.
이 양짝으로 과거를 해도 돼.
그렇죠.
그리고 내면을 이래 하면 품이 많이 들고 돈이 많이 드는데,
아이고, 뭐 파이프하고 시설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었겠는데.
요렇게 딱 끊어가지고 요래 요 대고는 줄쭉 딱 쳐뿌리면 이렇게 기둥마다 심도 하지 말고, 나는 아주 완고하게 한번 해보려고 이래 했고.
예. 예, 예. 그렇죠. 요서 파이프만 요 정도 되고, 또 위에 한 칸 되고, 한 칸 되고, 그죠?
그래, 요래 딱 끊어가지고는 요게 하고 요게 피스로 딱 박아가지고 줄 치면 된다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위에서 가면서 조금씩 벌쳐가지고, 예, 예.
요렇게 또 요렇게 그래 요렇게 조금만 더 크게만 하면 되거든.
그,
요걸 응용을 해가지고 요걸 보고는 요걸 응용을 해가지고 요 식으로 딱 요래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품이 얼마 안 들고 돈도 얼마 안 들어.
지금 이러면은 뭐, 파이프 값이 꽤 들어가겠네요.
파이프가 왜 파이프가 일거리가 많이 천명 이리 박느라고 죽을린 거지, 그거.
많지요? <laughs> 그래.
처음에 구형 뜯어가지고.
맞아요. 중간 때 하나 박아놓고, 파이프만 걸쳐가지고, 바로 와이어 당겨 보면은,
그래. 고야로 땡기가지고 저 밑에 장로 그려놨잖아요.
예.
그게 이제 김병철이가 그래 하더라고, 유튜브에 보면.
예, 맞아요. 그게 뭐, 킴스 멀티 다축해가지고, 예, 예, 거기에 뭐, 그런 식으로 양쪽으로 벌려가지고, 예, 예.
힘스 멀티 뭐 그 사람 하는 거면 그래 하면 돼. 그리고 여기 이 꽂아있는 꼽을 필요가 없어. 꼽지를 말이야. 꼽아놔면 돌을 뽑는다 그래. 그 김병철 그 사람은.
맞아. 이게, 그 대해가지고, 살짝만 긁히면 뭐, 기스 나보니까, 예.
도로 해롭다 그래. 도로 해롭다 그래. 꼭 하고 싶으면 저 복판에 한 개씩 처지지 말라고 그냥 딱 잡아주는 걸로만 하든지.
그렇죠. 한번, 예, 처지는 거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지 말아.
저도 6m 간격 아시바 받고, 중간에 하우스 파이프를 두 개를 더 꼽았어요.
그래. 3m. 그래.
이게 달리니까 와이어가 내리가 앉더라고. 이게 처져가지고.
그래, 늘어진다 그걸로 처져 니라는 게.
예. 이게 처지니까 그래가지고 중간에,
그래, 이 복판에 3m에다가 딱 이래 박아가지고, 이래가지고는 그 갈매를 걸라는 거야, 이게.
그렇죠. 그래, 갈매기 걸어 보면은, 그러면 이게 안 처지. 이 지금 이러면 이게 좀 내려앉고 처지는 적이 있으니까.
그래. 그렇게는 뭐 지금은 그래 다 여가도 없고 그래 다 못하고 이제 올 겨울에 이제 이거는 할 계획이야.
아, 이거 몇 페이지죠?
이 3,000평, 2,900평 정도는 한 3,000평 돼.
이 새 떼기 붙여놓은 거예요, 그죠?
세대인데, 이 평수로는 2,900평인데, 저 앞에 천방에 저게가 한 2m가 먹었으니까 저 끝까지 하면은 저 끝에서 이 끝, 이쪽 끝에서 저쪽 끝을 재보니까 3000평인데 사방 100m면 3000평이만.
예. 그렇죠. 대단하시네. 뭐, 젊은 사람도 이 큰 평수 이래가지고 뭐 시설 해가지고 관리하기가 그런데,
나이만 젊으면은 참 오케이 하겠네.
예.
나이 말이야 그래 하고 싶더라는 진짜도 원래 다 이 식으로 할 계획인데도 하다 하다 튀겨나가지고 참.
<laughs> 이거 힘들어가지고 저까지 하고는 그냥 외줄로 심으셨구나.
그래. 예. 참. 그것도 지금도 뭐 마음만 변하면 뭐 하면 되는 거지.
그렇죠. 예, 예. 옆에 뭐 파이프 해가 달아가지고 와이어 더 치면 되니까. 나중에 성장해가지고 뭐 꽉 차면은 뭐 어마어마하게 따겠네요.
그래, 많이 닦고 못해.
예, 이러면은, 그렇죠.
주수가 많으니까. 이게 3,500주가 그건 다 된다고. 3,486주가 그래.
아, 그러면은 이게 평당 한 주 더 들어가는 게, 그죠?
한 주 더 들어갔어.
예, 한 주 조금 더 들어갔네요. 저를 안 눕히고, 저도 촘촘히 했으면은 뭐, 전체적으로 다 하면 뭐, 한 4,000주는 안 들어갔겠어요. 아,
주수가 많아야 많이 따.
예, 예. 맞아요. 많이 심어 놔놓고 초기에 딱 올려가지고 양을 뽑아야 돼요. 요새는 뭐 나무가 뭐 몇십 년 키우는 것도 아니고 뭐.
그래.
아, 그래도 지나가면서 계속 궁금해가지고 했는데, 그래 한번 들리봤어요. 구경하서 한다고.
보고 구경을 해가지고 더 잘하나?
예, 예. <laughs> 예.
언제든지 잘 할 수 있어.
다음에 커갈 때 보고 또 한번 들어와가지고 구경 좀 할게요.
그래, 자꾸 들어가.
예, 예, 그럴게요. 예. 예, 이제 들어가 볼게요. 예, 수고하세요. 아, 잠깐 구경만 하고 찍고, 나가려는 차에 주인분께서 밭에 도착을 하셨습니다. 잠깐 인터뷰 몇 가지 물어보고 약간 대화도 나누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 밭에 주인분도 제가 알고 있는 앞동네 어르신입니다. 연세가 지금 80이 거의 다 돼 가시는데 이렇게 3,000평이 되는 농지에 밀식 다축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신다니, 아, 용기도 대단하시고 참 제가 보기에도 좀 부러운 면도 있습니다. 앞으로 종종 이 밭에 들어와서 이 나무가 이 밭이 어떻게 재배가 되고 어떤 식으로 수형이 잡히고 어떻게 관리가 되는지 가끔씩 영상에서 남겨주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